씨비엔 청취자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오월 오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헥소 고지이며 주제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찬미가 사백사십오 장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 가르쳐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 주님같이 되는 법 가르쳐 주소서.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하나들 우리 하나 되는 법 알게 하여 주시면 주님 닮게 되리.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함께 하옵소서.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오일 오키나와에서 맞은 안식일은 보통 날과 달랐다. 일본군은 최후의 요새인 오키나와 마에다 고지를 필사적으로 방어했고 미군이 절벽 위로 올라서면 맹렬한 공격을 퍼부었다. 미군 사령부는 즉각 철수를 명했다. 모두가 그 명령에 따랐지만 단 한 명, 데스먼드 도스만은 예외였다. 도스는 부상병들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포화 속으로 뛰어들었고 최소한 일흔다섯 명을 살려냈다. 며칠 뒤 도스의 발 앞에 일본군의 수류탄이 떨어지고 저격수의 총탄에 맞아 팔을 크게 다쳤다. 고통스러운 출혈이 계속되는 와중에도 도스는 다른 부상병부터 전장 밖으로 내보냈다. 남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죽음도 불사할 작정이었다. 그 영웅적인 행동의 대가를 그는 평생 치러야 했다. 전쟁에서 걸린 폐결핵 때문에 오 년 반 동안 치료받았고 결국 도스는 한쪽 폐와 갈비뼈 다섯 개를 잃었다. 그럼에도 도스의 마음은 평온했다. 비무장 재림교인 의무병이었던 도스는 총기를 사용하지도 소지하지도 않았다. 그는 죽이는 일 대신 살리는 일을 하기로 결심했고 안식일에도 그렇게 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십이일 도스는 미국 대통령 해리 에스 트루먼에게 명예훈장을 받았다. 도스는 명예훈장을 받은 최초의 양심적 비전투 요원이 되었고 여러 포상이 뒤따랐다. 그의 이야기는 부튼 헨던의 책 뜻밖의 영웅과 프란시스 엠 도스의 책 헥소 고지의 기적에 잘 나와 있다. 그의 놀라운 이야기는 헥소 고지라는 영화로 제작되기도 했다. 적군을 많이 죽여야만 전쟁 영웅이 되는 것은 아니다. 데스먼드 도스처럼 사람을 살리는 일로 영웅이 될 수도 있다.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억눌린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던 그리스도의 모본을 따르고 실천한 덕분에 도스는 영웅이 될 수 있었다. 세상에는 이런 영웅이 더 필요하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데스몬드 도스, 영화 헥소 고지의 주인공이자 자랑스러운 재림교인 중 한 명인 그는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화와 영향을 준 인물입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여러분과 데스몬드 도스의 헥소 고지를 높이 평가하고자 함이 아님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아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내가 데스몬드 도스와 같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성령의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데스몬드 도스와 같은 이야기를 들을 때면 우리의 마음은 뜨겁습니다. 그리고 나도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곤 하지요. 어떻게 전쟁 속에서 자신의 목숨보다 남의 생명을 살리는 선택을 내릴 수 있습니까? 이것은 분명 성령의 사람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그분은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어 그분의 잘못은 하나도 없이 타인의 죄로 인해 자신의 생명까지 아끼지 않으셨습니까? 무엇이 그분으로 하여금 자기 생명보다 우리의 생명을 더 귀히 여기시고 살리기로 선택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월 오일은 어린이날입니다. 혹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어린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처럼 다른 이의 생명을 살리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옆에 계신 부모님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의 생명을 살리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변에 생명을 살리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삶은 결코 나의 의지와 힘으로는 불가능할 것입니다. 믿지 못하시겠다면 한번 내 힘과 내 능력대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헥소 고지의 데스몬드 도스처럼, 그리고 갈바리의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동네에서, 학교나 직장에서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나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비결은 오직 매일 아침 성령의 삶을 구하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시간을 구별하여 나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다시 깨닫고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 내 삶에 변화가 찾아옵니다. 믿지 못하시겠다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결과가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 기억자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셨을 때 많은 곳을 돌아다니시며 선한 일, 즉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분께서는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들, 즉 죄의 권세에 눌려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자유를 선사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같이 행하셨기에 가능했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무엇이라고 성경이 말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내리셨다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약속을 우리가 아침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처럼 성령을 날마다 간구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성령과 능력으로 우리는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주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일 또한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일에 동참하도록 호소하십니다. 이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원하는 자들에게 도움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날마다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나의 삶의 방향키를 맡기고 성령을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분명 우리의 삶에는 변화가 찾아올 것이며 내가 있는 곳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곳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의 귀한 기별을 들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성령께서 나의 삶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우리가 날마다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께 무릎 꿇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의 삶을 변화시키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되어 제가 있는 어떠한 곳에서든지 생명을 살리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파키스탄의 지성배 김영란 선교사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모슬렘에서 개종하여 비밀리에 신앙을 유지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기억하시어 그들이 생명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 안전하게 믿음을 지킬 수 있게 강한 천사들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의 삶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삶에 나타난 변화들로 인해 그들 주위로 복음의 기별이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